사 차식을 두 개의 이 차식으로 분리한 다음에 적절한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인수분해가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마이너스 x로 묶으면 그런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다음에 x세제곱이 나와야 되고 x제곱 그럼 마이너스 오엑스 그리고 상수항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누가 에프엑스이고 누가 지엑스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경우는 마이너스를 이쪽에 주는 겁니다. 그래서 x제곱에 x 하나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여기에 줘서 이렇게 되는 경우, 아니면 여기에 마이너스를 주고 이쪽은 플러스로 남는 방식이 있을 텐데, 여기에서 가조건을 만족시키는 걸 적절하게 생각을 해보면요. 적절하게 생각해보면 어찌되었든 합은 바뀌지 않겠죠. 여기서 합이 바뀌지 않을 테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육 엑스 플러스 구일 거고, 그러고, 그런 게 나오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얘가 F고 얘가 G면요. F도함수 빼기 두 배 G도함수 해봤더니 육 엑스, 육 엑스, 잠깐만요. 여기서 계산이 잘못된 게 마이너스를 아까 여기다 줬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플러스 구가 아니라 마이너스 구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맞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지엑스다. 그래서 답을 에, 선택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이를 하면 지일은 마이너스 오이고 에프일은 이니까 그래서 답이 칠이 되는데, 음, 함수를 선택하게 하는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차 함수에다가 직선을 그었을 때 이차 함수에서 두 점을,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도록 직선을 그었을 때 이 교점의 평균 변화율과 같은 값을 갖는 미분계수, 그 지점은 정확하게 중점입니다. 빼기 함수를 통해서도 증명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이 차에서 일 차를 빼서 얘가 x축이 되도록 하면 x축과 접할 때, 어, x축에 평행한 접선, 대칭축, 중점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건데, 조건을 보면은 에이비, 에이비씨디, 자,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이 얘기가 나오죠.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순서는 첫 번째 에이비를 긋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와 평행한 접선을 긋게 되는데, 이렇게 긋게 되는데 이 지점은 에이비의 중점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접, 접점이 일 콤마 일이 됩니다. 일 콤마 일이 되고 이 녀석이 이 이차 함수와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p는 일 콤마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접선이 이차 함수와 만난다. 그런 다음에 넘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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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이제 하게 될 텐데요. 하게 될 텐데 문제 여기를 보면 에이비 길이가 이 루트 오입니다. 뭐 참고적인 얘기지만 직선의 기울기가 이일 때요. 직선의 기울기가 이일 때, 직선의 기울기가 이일 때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루트 오 피라고 합시다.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이기 때문에 밑변이 p고 높이가 이 피면은 빗변 길이는 루트 오 피일 거예요. 근데 길이가 지금 이 루트 오가 돼야 됩니다. 이 루트 오가 돼야 되니까 어, 교점과 교점 사이라고 해야 될까요? 교점과 교점 사이가 이가 돼야 됩니다. 즉 두 근의 차이가 이가 돼야 되는데 두 근의 합도 이예요. 그러므로 베타는 이고 큰 근이 이고 작은 근이 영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두 근이 지금 x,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거니까 여기가 영이 돼야 됩니다. 여기가, 아, 이거 잘못 썼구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실제로도 지금 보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가 되면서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어, 지금 상황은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인 거예요. 이런 형태로 우리가 그림 구체화시킬 수 있다. 구체화시킬 수 있다. 자, 이 문제는 사실 뭐 디귿을 풀기 위한 문제이긴 한데, 기역 니은은 접근하는 것에 대해서 예시를 주고 있는 건데요. 일의 왼쪽으로 가면 에이치엑스라는 것은 지에프엑스일 것이고, 에프엑스를 보았더니 일보다, 자, 얘가 접근해가는 값을 s라고 하면 이 s는 일의 아래쪽에서 접근하고 있고, 따라서 일의 왼쪽, 이제 독립변수 좌극한, 일의 좌극한을 보면 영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그냥 무난하게 됐고요. 니은을 봤더니 일에서 연속이냐? 에이치엑스가요. 지금 여기가 지금 에이치엑스죠. 그럼 이제 이번엔 일의 오른쪽을 봅시다. 똑같이 갈 거예요. 자, 일의 오른쪽을 봤더니 일의 오른쪽에서는 삼보다 좀 모자르게 가나요? 그럼 삼의 좌극한은 마찬가지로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지에프 일은 뭐냐? 에프 일은 이고요. 그럼 지이는 또 영입니다. 같고 같고 여기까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면 영과 삼에서 연속이냐? 문제를 보니까 일이라는 지점이 함수값 일이라는 지점에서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에프엑스는 일에서 불연속이고 g도 일에서 불연속이에요. 잘 보세요. 어, 에프엑스 자체는 에프엑스는 지엑스는 둘 다 일에서 불연속인데 지금 에이치엑스라는 것이 지에프엑스잖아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일이 될 때, 일이 될 때, 이때를 관심 있게 봐야겠다. 지금 요건 따졌으니까 여기를 따져봅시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알파를 따져보자. 그래서 알파를 따져보자. 알파의 왼쪽으로 접근을 시키게 되면 얘가 접근해가는 게 어디로 접근해가는가 라고 봤을 때 S라고 하면요. 어디로 접근해가나 봤더니 어, 일의 왼쪽이면 내리 찍죠? 일보다 큽니다. 그럼 일 오른쪽에 있을 때는 극한값이 삼인데 알파의 왼쪽으로 갔을 때에는 아 오른쪽이죠. 오른쪽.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일보다 부족합니다. 그럼 일의 좌극한이 뭐죠? G가 일의 좌극한이 영입니다. 그래서 같지가 않아요. 그러므로 불연속인 지점이 있어요. 그러므로 틀리게 된 겁니다.
좀 크게 그리자. 크게 그려도 괜찮아.
아, 지저분해.